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윷놀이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오랜만이죠? 예전에도 윷놀이 좀 가끔씩 찍었었는데, 음. 자, 일단 걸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개 아니면은 걸만 나와도 이걸 먹을 수 있어요. 그렇지, 먹었어요. 걸로 먹어주고 돌려줍니다. 어우, 이웃 좋아요. 한 번 더! 와우! 오, 좋아, 좋아. 잠깐만 생각 좀 하자. 이거는 일단 걸로 묶어준 다음에 같이 묶고 독의 걸림모 이거를 전진할까요? 아니면은 얘를 그냥 전진해버릴까요? 아, 고민되네. 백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예. 상대방 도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거의 웬만하면 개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봐요. 개 좋아요. 먹어주고 한번 더 돌려줍니다. 전진 전진. 돈은 나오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 근데 제가 지금 말들이 다 밖으로 나왔잖아요, 네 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없어요. 상대방은 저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상대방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 먹혀버리고요. 와, 뭐야, 백도? 운 대박인데? 하지만 내가 개가 나와서 먹어주고 유시 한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말하는 대로 바로 좋아요. 당연히 이거를, 예, 묶고 전진해야죠. 말없기 삼 점. 점수 미션이네. 상대방은 어떻게든 저를 계속 따라올 겁니다. 저는 도망가야죠. 아, 제발 걸 나와라. 오케이, 도 좋아요. <laughs> 다 나오고 있어 지금 앞에. 걸, 걸, 그렇지! 내 말에 다 묶어요. 대박입니다 이거. 여기서 진짜 먹히면 진짜 말도 안 된다. 어, 근데 왠지 따라올 것 같은 느낌. 제발. 그렇지! 나이스 샷! 이겼다 이거는. 거기다 심지어 이거까지 먹었어요. 그러면서 한번 또 돌려주면서 게임은 깔끔하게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음. 아주 깔끔하게 경기가, 네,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요. 한 분 들어오셨고요. 좀 많은 인원이랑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초대 한번 해볼게요.
초대 막해 그냥. 그렇지. 들어오고 계시오. 세 명, 세 명이서, 네 명이서 하죠. 네 명이서. 아, 뭐야, 왜 나가? 아, 왜 나갔지? 아, 저 사람 왜 레디 왜 이렇게 늦어? 저 사람 레디 늦게 아, 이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 때문에 다 나갔잖아. 심지어 본인까지 나갔어. 빨리 초대. 거절하지 마. 빨리 들어와. 일 대일 가자 그냥. 에이. 걸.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또 이제 개가 나올 겁니다. 웬만하면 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도 나왔다. 상대 개 나오겠지?
슬슬 가볼까?
개 나올 거예요. 백 퍼센트 개입니다. 당신은 개야! 그렇지. 좋아, 좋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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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오, 나이스. 오, 백도!
먹으러 가자.
개꿀이죠, 이거. 그리고 유수로는 이걸 먹, 먹는다고 하더라도 돌릴 수가 없어요. 유시나 그건 안 되기 때문에 뭐로 먹으면은 한 번 더 돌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전진하겠습니다. 먹지 않고. 상대방의 걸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이죠. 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 걸이 나오는 이런 완벽한 아름다움. 걸걸하네요 정말. 일단 개가 나왔기 때문에 바로 골인 시킬게요. 아, 걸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계속 이분 걸걸만 나오시네. 아, 개 나왔다. 내가 개가 나왔네. 이분 계속 걸 나왔거든요? 어, 도 나왔다. 다행이다. 먹히지 않았어요. 어? 그걸 전진하신다고요?
먹으러 가자.
일단 전진. 어, 윤 나왔어. 날 먹겠지? 도! 아, 역시나. 안돼, 안돼. 아, 그렇지. 나이스. 고민 좀 많이 하실 거예요. 이거를 합칠지. 합치시네. 합치는 판단 솔직히 좋긴 한데 저한테 먹힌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네.
먹으러 가자.
합치는 판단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한테 먹힌다는 거.
조심하라고.
백도 한번 더 노려보겠습니다. 네. 윷놀이 자체가 한번 노림수, 예, 노림수가 좀 필요해요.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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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아, 아깝다.
슬슬 가볼까?
걸 들어가셨네. 아, 백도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오네.
슬슬 가볼까?
얘는 먹히더라도 그냥 앞쪽에서 그냥 어 계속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개 아니면 걸만 나오면 되거든요. 그렇지. 먹어주고 돌려주고. 아, 여기서 백도가 나오네. 아쉬워라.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상대 왠지 개 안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어, 진짜 안 나왔어. 좋아, 좋아, 좋아. 제발 도, 도, 도. 아, 도박 한번 해볼까요?
먹으러 가자.
상대 걸 나올 것 같은데?
슬슬 가볼까?
아야, 하지 말자.
가볼까?
개 나올 것 같아. 어, 도 나왔네? 아, 합칠걸.
먹으러 가자.
올라가자. 아, 나이스. 도! 어, 유 좋아요. 육 개? 이거는 누가 봐도 합쳐야 된다는 거. 예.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합쳐야죠. 그리고 도개 걸 윷. 윷 한번 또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 이, 이 사람 세 마리 다 합친다. 무섭다. 오, yes! Nice shot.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일단 이거 전진을 해서, 예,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얘를 걸로 갈까 아니면 얘를 내려갈까?
먹으러 가자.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야, 내려가자. 이거 내려가자. 어? 야, 뭐야? 에이, 설마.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에요. 만약 이걸 제가 걸로 여기로 갔었다면은 전 먹혔을, 아, 먹히는 거 아니었구나. 먹히는 줄 알았네.
슬슬 가볼까?
당연히 이걸 도망가야죠. 네. 제발 윷 뭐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아, 왜 개가 나와. 잠깐만, 저 사람 세, 세 마리 합친 거잖아요. 큰일 났네 이거.
먹으러 가자.
와, 미치겠다. 아, 돌겠네. 상대 걸 안 나오겠지?
슬슬 가볼까?
윷 나와라. 아, 윷, 윷 나오면 개 나와라. 그렇지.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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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한 번만. 백도 한 번만. 백도 한 번만, 제발! 아.
슬슬 가볼까?
개 나와라, 개. 개, 개. 어, 걸, 걸 괜찮아요. 이 사람 이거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개가 나온다면은 이걸 먹어주면서 역전을! 아, 어, 뭐, 윷 나왔어? 개, 개! 그렇지!
먹으러 가자.
Nice!
조심하라고. 먹으러 가자.
Nice shot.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꼬린.
먼저 들어간다.
너도 꼬린. 나이스.